Agni의 일상 애니 일기 갈등의 시작.
난 나루토의 호카게 모링모링 기모링. 여긴 현재 4차원이다. 현재 여기 사람들은 아무도 없다. 왜냐하면 5대 천왕이 모두 죽여버렸기 때문이다. 우선 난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를 더 조사할 계획이다. 우선 엄청난 기가 느껴지는 걸 봐선 5대 천왕이 근처에 있는 것 같다. 기가 느껴지는 곳으로 가봐야겠다. 저기 보인다. 역시 나의 잠입술이란. 가서 한번 무슨 대화를 하는지 들어봐야겠다.
역시 몸을 회복하면서 방어력 올리기에는 여기가 제일 최고지. 이놈들은 대체 어디 간 거야?
로나 여기 있었네.
어디 갔다 왔어, 카미? 그리고 다른 애들은 다 어디 있고? 너도 여기서 좀 찜질 좀 해.
바쿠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사이는 Agni 찾으러 갔어.
아, 그래? 멍청한 두 놈들. 놀이 찾으면 싸우지 말고 반드시 보고하라 그래.
알겠어. 그럼 나도 회복 좀 하다 가야겠군.
카미야, 요즘 뭐 별일 없지?
그래, 이제 Agni만 찾아서 죽이면 모두 끝나는 거야. 근데 로나야, Agni를 죽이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?
<laughs> 그건 내가 Agni를 죽이고 나서 알려주도록 하지.
몸 조심해라, 로나야.
무슨 소리야?
우리가 4대 천왕이 되면서 우리를 노리는 애들이 아직 있어.
까짓 거 다 죽여버리면 되지. 그래, 이제 5대 천왕이 아니라 4대 천왕이야.
그래, 이 세상은 이제 우리 거야. 로나 이 녀석 위험한데? 너무 방심하고 있는 것 같아. 사이가 지금 불만이 있다는 걸 알려줘야 하나?
응? 뭐라고?
아니야, 아무 말도 안 했어.
자, 그럼 다시 들어가자, 카미.
좋아.
나 기모링. 내가 전투력이 낮은데도 호카게가 된 이유가 있다. 바로 이 닌자의 특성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기 때문이지. 저기서 하는 얘기쯤은 다 들을 수 있다. 방금 내용을 들어보니까 뭔가 분열이 있는 것 같은데? 나는 속삭이는 소리까지 다 들을 수 있지. 5대 천왕 중 작사이가 불만이 있다고. 그리고 5대 천왕 중 가장 강한 Agni가 배신당한 것 같군. 엄청난 정보를 얻었군. 큰일 났다. 인기척을 못 느꼈는데? 언제 내 뒤에 와 있었던 거지? 지금 돌아보면은 바로 죽을 것 같다. 큰일 났군. 어떡하지?
뭐야, 쟤 바쿠 아니야? 쟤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나무 뒤에 누가 있는 건가? 야, 바쿠!
이때다. 소루!
뭐야, 누구 있었어, 바쿠? 그게 왜 우리 탓인데? 바쿠, 너 지금 5대 천왕에 끼워주니까 지금 뭐라도 된 거 같지?
조심하자, 바쿠야. 선 넘지 마. 알겠으면은 Agni나 찾아와.
바쿠야. 여태까지 찾았으니까 좀 쉬는 건 어때?
Agni 찾아와.
루나야, 그래도 좀 쉬는 게 낫지 않을까?
바쿠 지금 내 말 안 들려? 빨리 찾으러 가!
루나야.
오늘은 별로 기분이 좋지 않으니까 나중에 보자, 카미. 그리고 바쿠같이 멍청한 녀석들은 말이야, 저렇게 눌러놔야지 정신을 차려.
그래, 나중에 보자.
휴, 겨우 도망쳤네. 일단 많은 정보를 수집했다. 좀 더 조사를 해봐야겠군. 그리고 이 사실을 모두에게 알려야 한다. 그래야 우리가 다시 평화를 되찾을 수 있다.
Agni. Agni.